오, 일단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이거를 에픽게임즈에서 이번 주부터 무료라 그래가지고 한번 받아봤어. 오늘부터 무료거든 이 게임이. 인사운드 마인드라고 일단 공포게임이라고 해서 받아봤으니까 한번 출발해보겠어. 게임 난이도. 음... 음... 일단 보통 난이도로 해볼게. 난이도는 보통. 지금
They say curiosity killed the cat.
호기심이 고양이를 죽인다는 말.
<laughs> I killed the cat.
고양이를 죽이는 건 나야.
Curiosity only brought her to me.
호기심은 고양이를 나에게 데려올 뿐이지. 오, 도시가 물에 잠겼어. 여긴 어디지? 화면이 너무 어두운데? 인간적으로.
What happened?
알에프 어떻게 된 거야?
How did I get down here?
여기 왜 있는 거지? 어, 근데 많이 끊긴다 생각보다. 잠시 일단 전반적인 화질을 낮추고, 그 다음에 밝기가 너무 약한 것 같아. 되는 게 없어. 좀 밝게 해봅시다. 아, 이제 보이는구만. 좋다. 직원 전용 복도. 어, 근데 이거 지금 저기 마리님 영상에서도 끊겨요 혹시? 송출되는 과정도 끊겨요? 나 내가 끊기거든 지금? 바깥으로 나가면 안 된다고? 그러면 나갈 때밖에 길이 없는걸?
가보고 웅크리기 나와서 이게 뭘까? 어. 유해물질? 보관소 문 열고 보관소에는 뭐가 있지? 짜잔. 이거 못 집는 거니?
Looks fragile.
부서지기 쉬울 것 같아.
I might be able to break this with something.
뭔가로 치면 부서진다. 뭘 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 여기에? 어, 선생님 뭔가를 칠 수 있는 게 있지 않을까요? 여, 여기 있는 이 막대기 주스면 될 것 같은데 안 되나? 어, 뭐야? 뭔 소리야? 이거 불은 못 질나 보네. 여기 어떻게 들어가?
I could probably break this with something.
네, 뭔가로 치면 부술 수 있다며. 근데 뭐 칠 게 나와야지. 어, 라이트를 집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열심히 뛰었는데 이게 안 돼요. 이걸 뭘 잡고 밀거나 할 수 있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아, 설마 이걸 쭈그리고 갈 수 있나? 오, 이렇게 할 수 있어. 라이트.
This will come in handy.
오케이, 쓸만 하겠음.
Looks fragile.
지금도 화면이 밝아서 의자를 쓸 수 있나 보다. 예? Hello. 저는 못 만지나 내가? 일로 갈 수 있나? 근데 유해물질이 너무 많은데? 문이 안 열리네?
No dice. Worth a try.
열쇠를 찾아와야 되나봐. 이게 안 보인다. 작업실. 직원복도.
눈? 무슨 눈? 아, 이거? 오, 깜짝아. 불을 켤 수 있었네? 열쇠다. 오케이, 좋다. 열쇠. 배터리 하나 챙기고.
I can probably assemble something here.
조립할 수 있겠군. 여기서 뭔가 조립을 하는 데인가 보구나. 주민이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외부인은 사용을 금지합니다. 관리인백. 도구를 갖고 나가지 말아주시고. 도구는 못 움직인다는 얘기고, 그럼 뭔가를 갖고 와서 조립하는 건 되나봐요. 일단 열쇠를 주웠으니까 열어보자고.
It's locked. There's a keyhole.
아이템이 안, 아이템이 안 되지. 이 열쇠가 아닌가봐.
It fits.
뭐야, 맞잖아. 안 열어줘. 배터리 하나 더 줬고. 아, 방독면. 음. 아까 그러면 저 연기 같은 거 나는 게 가스, 그거였나? 저게 가스 새는 건가 보구나. 그럼 저 가스 새는 거를 캐리? 엘리베이터? 그런 거야? 오, 엘리베이터 왔어. 이건 뭐지? 건물 확실. 합선이 됩니다. 퓨즈 같은 것을 다 쓰고 있습니다. 직접 고치지 말고 관리인을 호출해 주세요. 퓨즈 뽑고, 이 퓨즈를 같이 쓸 수 있다고 했지? 퓨즈 어디다 쓸 데가 있을 거야. 배터리 만땅. 오케이.
Looks fragile.
부서지기는 쉽다는데 왜 부시지를 못하니? 친구야. 여기 꼈어. 아,
It's unrealistically looks like it can be cut.
튼튼하다고? 여기를 어떻게 들어갈 수 있을까? 이쪽에서 뭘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다시 천천히 해보자고. 아까 내가 나온 데부터 가보자고. 내가 여기서 태어났잖아? 여기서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어, 지금 처음으로 가고 있어요. 또 위에도 뭐가 있어. 한번 저길 가보자고. 아, 저기 환풍구에서 나와야 되나 보구나. 볼 수 있는 게 없는데? 음... 뭔가 주울 수 있는 거는 표시가 나오지 않을까? 이거나 이럴 때? 일단 이 방에 있는 거는 다 만져본 것 같고, 이거 작업대에서 뭐라, 이거
I can probably assemble something here.
승강기를 수리하라고. 아, 라자대? 승강기 수리를 어떻게 해? 수리를 끼는 데가 없나? 아, 여기 있다.
It's a fuse box.
수리를 끼면, 오, 깜짝이야. 어? 붙었어. 그러면 승강기를 탈 수 있겠지? 일단 여기가 지하인 것 같으니까
This elevator button is missing. Oh, come on.
이었고 인가 보자. 일 층은 못 가. 어, 저 뭐야? 어, 저기요? 방금 사람 있었어. 일 층에 관리인인가? 뭘 먹었지? 팔 호실 안 열리고요. 삼 점 일사. 여기는 무슨 방인지 모르겠고요. 여긴 사백이십칠 호. 일단 전화
No one is picking up.
안 받아요.
Pointless.
어, 저 뭐야? 어, 고양이다. 뭐야, 아직 시작도 안 한 거야, 설마?
이거 너무, 어, 뭐야. 억까 아님? 약간 배트맨 같잖아. 영 번. 나가면 돼? 메이어 제약일동. 새로운 유통센터에 감사를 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의 건강의 회소로 지역에서 뭐 한마디로 문제 있으면 매, 연, 메일로 연락하라는 거고. 배터리 충전하고. 아, 이건 라이프 채우는 거구나. 이런 게. 오케이. 많이 막 쓰면 안 되겠네. 테이프. 카세트 듣기? 아? 화장실. 아무것도 없고. 문이 안 열리네. 얘도 열쇠를 찾아야 되나봐. 하나 누구 봤니? 전화도 안 받고.
Was worth a shot.
뭐 해봐서 나쁠 거 없으니까. 그러면 잠깐만, 이 방 안에서 뭔가를 해결해야 되는 건데? 다시 나가, 다시 나가면 뭐 없을 거 아니야. 다시 원래 있던 데로 왔구나. 이러면. 어? 아까 그 로고 사라졌다. 중간방에도, 잠깐만, 뭐 중간에서 예? 어, 여기 방이 또 있네? 그럼 엘리베이터 타서 일로 건너와서? 건너왔잖아. 일로 와서 아까 여기서 내가 고양이를 봤고, 그럼 이쪽으로 안 가봤구나. 어, 열렸다. 내 사무실. 여기가 내 사무, 어, 깜짝아. 전화 왔어, 전화 왔어.
There he is. Long have I waited for this moment, to watch as you scramble for your last breath, as you try to make sense of your reality and the gravity it carries, pulling you down. <laughs> Ooh, I can't contain my excitement. <laughs> I will have you, Desmond Wales. I will have all of you.
이게 뭐지? 뭐지, 이 새끼? <laughs> 이 새끼 뭐지? 왜 날 협박해? 내가 뭘 어쨌다고?
It's my tape player.
아, 테이프를 들어보자. 왜 플레이가 안 되니?
뭐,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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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어? 어, 뭐야? 테이프를 돌렸는데 다른 게이트가 나왔어. 어, 드디어 밖으로 나왔나봐. 야, 이거, 이거, 이거 혹시 그 유명한 도라에몽의 어디든 가는 문? 위에가 없어. 어디로든 가는 문인가봐. 자, 이제 와중에 도라에몽 카피 확인. 테이프 또 있네.
In an unexpected turn of events, it seems I'm the one who's losing my mind.
미쳐가고 있다고. 음.
Why or how this is all happening is beyond me. But as strange as this is, I'm equally as fascinated as I am scared.
상황이 재밌다고? 이상한 친구일세? 일단 물에 잠긴 도시로 나와서 밖으로 절대 나오지 말라고 자기가 얘기해놓고서 밖으로 내보내는데?
Life in Milton Haven has become unfamiliar lately. People are... Hell, I'm starting to see unusual patterns, behaviors.
그 사고가 난 후부터였던가? 그 사고가 뭐냐?
Ever since the crash, maybe. It's beginning to make sense, I suppose. My own feelings of dread, of fear, are similar to those of my patients.
내담자들? 내담자들이 뭐지? 일단 다시 진행. 뭐가 나올 것 같진 않은데 뭐가 갑툭튀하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아. 그런 류 게임은 아닌 것 같아.
My patients who were dropping like flies.
내 담자들? 내 담자들이 뭐지?
Dying. Oh, poor Virginia. I should go over their cases. I need to understand what this is.
일단 오면서 들을 수 있는 건 다 들었고, 그 앞에 불 라이트인 데서 또 뭘 들으면 되겠죠?
If I can get through this, if I can just keep my mind focused, I must stay aware.
능력을 더 발휘한다면 정신 똑바로 차려라.
Awake. Alert.
그래, 정신 똑바로 차려볼게. 어, 위에 또 도라에몽 문이 나왔네. 와, 하늘 봐. 이쁘다. 오, 이런 거는 되게 디테일하구만. 하늘은. 짜잔. 요. 카세트 테이프를 이렇게 좀 뭔가 약간 현실화처럼 들려준 거구나, 결국에. 오, 깜짝아. 오, 어, 고양이 있어.
Tanya?
예.
How? I mean, hi. <sighs> I'm having a weird day. Everything okay with you? All right.
어? 고양아, 안녕? 여긴 안 열리네?